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첫 번째 요구하신 K님이 주신 질문입니다.
아, 진짜 겁난다.
시월에 있을 박효신 씨 콘서트에 대한 반응이 벌써 뜨겁습니다. 어? 무대에 오르는 스탭수만 백 명. 어, 게다가 그냥 음향, 영상, 조명 등 각 부문 감독들이 그냥 열 명이 넘는데.
감독, 아, 진짜요?
무엇보다 놀라운 거는 공연 일주일 전부터 체육관을 대관해서 아주 철저하게 꼼꼼하게 어...
네.
리허설을 한다고 합니다.
네.
낭비 아닙니까, 이거? 어. 아니, 아니 공연, 공연의, 어?
만만치 않을 텐데.
공연의 질을 높이는 거는 팬 입장에선 대환영이지만 매니저의 말에 의하면 공연 수익이 남을지 걱정이다. 아니 멋진 공연 그건 당신 생각이고. 어? 콘서트홀에서 공연하고 포장마차에서 뒤풀이합니까? 아, 이렇게 준비하다가 회식비도 안 남겠는데. 아니 회사 생각 안 하고 너무 본인 생각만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거? 효신 씨, 솔직히 음악할 때 완전 이기적이죠.
네.
어? 자기 마음대로 다 하죠. 맨날 고집부리죠. 그죠?
네. <laughs>
첫 번째 지- 아, 질문이 콘서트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시월에 콘서트 하세요.
네.
네. 언제 어디서 하시죠?
시월에요?
네.
저 시월 원래 십칠, 십팔 일이었는데요.
네.
십육 일이 또 생겼어요.
어.
네, 십칠, 십팔 일이었는데 그 여러분들이 너무
아, 예매가 다 완료가
그렇죠.
아,
됐군요.
더 생기는 이유는 그거밖에 없죠.
아.
네, 그, 예, 네. 그 너무 감사.
그 어떻게 대, 대관이 됐나요?
왜 저희가
이거는 일주일 내에
아,
사실 일주일.
예. 예.
준비돼, 아, 맞다. 난 뭘 들었니?
또 낭비 많이 하시니까 괜찮아.
아, 어떡하지? 아, 그럼, 아, 공연이, 공연이 하루 늘어나면, 그 일주일 중에 리허설 시간이 하루 줄어서,
응.
네.
아, 그만큼 완벽한 공연을 할 수 없을 텐데, 어떡하죠?
너 왜 그래?
아니, 그래서 리허설 하루를 빼는 대신 그 나머지 하루를 차라리 연습에 더, 예,
예.
네, 그래서 더 사람들 괴롭히고 이렇게 하는 거죠.
쓰기로 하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근데, 네.
예.
질문의 요지가 이제
네.
그쵸.
완벽주의이고,
그렇죠.
네, 네.
주변, 아, 너무 이제 열심히 하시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리고 너무 이제 자금이면 뭐 이렇게 투자하니까 얼마나 남겠느냐.
예.
예. 음악
아.
아, 네, 그니까.
하실 때는 이렇게 고집이 세시다고.
예, 그냥, 예, 제가 음악만큼은, 진짜 제가 음악 말고 잘하는 게 없어요.
예.
사실 뭐 노래하는 거 말고는 진짜 정말 가수 빼고는 저는 진짜 볼 게 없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아니, 진짜예요.
아유, 그래요. 에이, 예.
그래서 그 음악,
그래요.
본인이, 본인이 그렇다면 그런 거요.
아.
<laughs>
아니야.
이거 알았어.
다, 다,
네.
아니, 그래서, 예, 진짜 음악하는 것만큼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응. 네.
예, 진짜, 어, 누구보다도 잘하고 싶고, 또 제가 능력이 어디까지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늘 도전하면서 하고
아,
음.
싶고, 그래서 주위 분들 많이 괴롭히긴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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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만큼 또 되게 고생하실 만큼 잘해드리고 싶고, 막 그래서 잘 지내기도 하고, 또 지금 또 많은 스태프들이 또 준비하고 있어서요.
네. 네. 음.
예, 되게, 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요.
음.
예, 앞으로 저한테
음.
네.
겪으시려면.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뭔가 추구하는 바가 있으면 거기에 주변 사람들이 따라주지 못하면 막 그걸 어떻게 이제 대처하는지가.
네. 네. 아, 근데 뭐 그렇다고 되게 막 성격이 막 이렇게 저는 화내고 이런 성격은 아니어서요.
네. 아, 그러세요?
네.
예, 그냥 잘 타협하면서 또 그냥 제 말이 또 무조건 정답도 아니고 맞는
어, 네.
음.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또 강하게 얘기한 만큼 또 다들
아.
어.
믿어주시는 분들이라
아.
네.
거기서 정말 또 아니라고 얘기할 때는 제가 또 바로 아 그러면 아닌가 보다 하고.
그래요. 그냥 조곤조곤 그냥 잠번지로 사람 죽이는구나.
네.
<laughs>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저 음향 감독님 잠깐 저랑 대화 좀 할까요?
그치, 어. 예, 잠깐만 이야기합시다.
이러고.
아, 왜, 어, 예, 잘 아시네요.
예, 이거보다.
네, 잠깐만요.
아.
네.
<laughs> 이러면서.
네.
네.
아, 무섭다.
근데 정말 그냥 많이 진짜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욕심 많이 부리시고,
네.
그죠?
그걸 부리고 싶어도 못 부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요.
네.
그럼.
근데 진짜 그걸 해주셔야지 네. 발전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박효신 씨가, 네, 박효신 씨가 그렇게 해주셔야죠, 정말.
명품 콘서트.
박효신 씨 같은 분이.
그래요. 예.